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오 장 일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오십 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압살롬이 일찍 일어나 성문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에 그 사람을 불러 이르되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 하니 그 사람의 대답이 종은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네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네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아멘. 예, 압살롬은 이 반역을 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길로서 백성들의 마음을 사는 것이요, 재판을 스스로 담당해서 내가 이 땅에 정의를 베풀겠노라. 그래서 이, 이렇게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도둑질해서 그런 반역을 꾀합니다. 예, 본문 사무엘하 십오 장 칠 절 이하, 헤브론에서 소원을 이루게 하겠다고 헤브론에 가서 어떻게 합니까? 헤브론에 가서 십 절에 보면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 네, 헤브론에서 왕이 됩니다. 그래서 반역이지요. 다윗 왕이 허락하는 것도 아니고 스스로 그 아들 압살롬이 이 모반을 꾀한 겁니다. 이 다윗 왕이 자기에게 왕위를 물려줄 생각이 없음을 알았던 것이겠지요. 그래서 이제 백성들의 마음을 훔치고 반역을 꾀하는 무리들과 함께 이제 드디어 이제 쿠데타를 일으킨 것입니다. 이런 사태가 일어났는데요. 우리는 이 아버지 다윗께, 다윗 왕에게 반역하는 이 압살롬의 마음을 보면 무엇을 생각합니까? 이것은 우리가 창세기 삼 장에 나온 대로 이 아담의 반역죄를 생각해야 합니다. 아담은 이 에덴 동산에서 살았지만은 하나님의 명령을 이 거역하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먹고 그런 에덴에서 쫓겨나고 맙니다. 스스로 하나님이 되겠다는 이 반역 속에서 이 아담은 에덴 동산을 쫓겨나고 말지요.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이 아담의 원죄로 말미암아서 죄가 이 땅에 들어온 것이죠. 반역죄입니다. 이것이 들어와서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고 이 사망이죠. 사람의 영혼이 황폐하게 되고, 그래서 이, 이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이 정죄에 이르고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이 아담의 반역죄를 보면은 사람의 실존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파괴되어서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살아가야 되는 인간의 비참함이 이 아담의 모습 속에 들어옵니다. 자, 이 모습이 바로 압살롬의 모습 속에 그대로 나타나지요. 압살롬은 이 아버지 다윗 왕께 반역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아버지께 반역한 것 뿐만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께 반역한 것이죠. 이런 반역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이런 반역으로 말미암아 이 압살롬의 최후가 비참하지요. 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돌아선 인류의 삶은 비참합니다. 예, 원죄로 말미암아 사람의 심령은 황폐하게 되고 이 황폐하게 된 그 영혼이 온갖 이 만족을 얻기 위해서 다른 많은 것들을 이 먹고 마시고 여러 가지 것들을 이렇게 이 중독이죠. 각종 알코올 중독을 비롯해서 예, 많은 죄의 중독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인간의 공허한 마음, 황폐한 마음, 이것을 해결할 길이 없는 것이죠. 로마서 오 장은 이것을 해결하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선물이 바로 이것을 극복하게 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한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게 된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가 넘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로 말미암아 은혜 가운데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서 영생에 이르게 된다. 로마서는 이 아담의 반역죄를 능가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 길이 여기 있는 것이죠. 예수를 믿기 때문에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생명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이것을 의롭다고 말씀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신 이 의롭다 하는 관계가 우리 안에 차고 넘치는 것입니다. 자, 자, 이 생명을 누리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 안에서 이 생명의 이 통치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회복된 사람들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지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성도들을 해방시켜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누리는 영성의 충만함을 먹고 살아가는 복, 복된 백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은혜가 정말 차고 넘칩니다. 이 가을에 우리 영혼이 무엇으로 충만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영혼이 하나님과 풍성하게 교통하며 하나님 주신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가 평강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 주신 영생의 선물을 받아서 누리는 그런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과 교제 속에 들어와 있는 질적으로 새로운 삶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초대하셨고요. 우리가 이 아담의 모든 죄가 용서함 받고 반역죄가 끝나고 이제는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의 심령이 복되고 우리의 심령이 천국의 심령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넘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압살롬의 반역 속에서 하나님께 반역한 아담을 바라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생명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우리의 상한 심령을 깨끗하게 하시고 정결케 하셔서 성령과 생명으로 충만케 하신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그 하나님과 관계하며 오늘도 기쁨과 평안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